콜콜콜
콜콜.
콜콜콜. 아침이다. 잘 잤니 탕냥이?
아침이다.
어, 탕냥아, 쪼꼬야, 탕냥이가 없어졌어.
오빠, 쭈냥이 없어졌어.
쪼냥이도?
어.
어, 무슨 일이지?
어떻게 된 거지?
어제 난 탁주.
뭐지? 난 쪼꼬.
놀러오세요 탁주의 숲.
놀러와.
예! 쪼꼬야, 무슨 일이지?
뭐 어떻게 된 거지?
쪼냥이도 없어지고 탕냥이도 없어지고. 어, 밖에 나가보자.
나가보자, 나가보자.
뭔가 문제가 생긴 것 같은데.
그런 것 같아.
나와봐. 우리 멍멍이들도 봐야 돼. 어? 저건 뭐야?
어?
쪼꼬야, 다이아몬드 블록이야.
우와, 다이아몬드다.
그리고 위에 이건 뭐야? 오, 아, 이거 엔더 상자잖아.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어? 여기 왜 있지?
<gasps> 쪼꼬야, 특별한 티엔티들인 것 같은데?
어?
어,
특별한 티엔티?
우리 이거 꿈 아니야?
어?
잠깐만.
아니.
멍멍이, 멍멍이.
어, 멍순아!
어, 멍멍이랑 멍순이도 없어.
뭐야?
그럼 꿀꿀이, 꿀꿀이. 우리 프랑켄.
프랑켄!
프랑켄까지 없으면 확실합니다. 어?
프랑켄!
확실합니다. 이건 꿈이에요.
어?
꿈이 확실합니다. 우리 티엔티 가지고 노는 꿈인가봐.
와, 신난다!
신난다. 좋아. 그럼 티엔티 가지고 놀아볼까?
좋아, 좋아, 좋아!
아, 꿈 익숙하니까 <laughs> 신나게 놀 생각에 기분이 좋아지는데.
요호!
오케이, 그럼 이거 내가 다 챙겨서 신나게 터트려 볼게.
좋아!
내가 뭔지 다 알아보겠어요. 처음에는 어? 자동차 티엔티래. 이게 뭐지?
어? 자동차 티엔티? 뭐야, 뭐야, 뭐야.
한번 터트려 볼까요?
터트려봐, 터트려봐.
위험할지도 몰라요. 조심해요.
어, 나 뒤로 가 있어야지.
오도도도도도도도.
오!
어, 뭐야?
뭐야, 자동차다!
와! <gasps> 엄청 멋있는 차가 나왔잖아. 나 또 터트려 봐야 되겠다. 여기 옆에, 여기 옆에.
뭐야, 오빠, 오빠 또, 또 해봐, 또 해봐.
또 해, 또 해, 또 해.
또 해, 또 해, 또 해.
여기, 여기, 여기도 또 해. 여기도 또 해.
또 해, 또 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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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다른 거다!
와, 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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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여기 또 해, 여기 또 해, 여기 또 해.
우와, 우와! 우와!
뭐야, 이거 멋진 차가 계속 나오는 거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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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와!
우와!
쪼꼬야, 자동차가 종류별로 막 나오고 있어.
어, 다른 차가 세 종류인가 봐.
엄청 멋있는데 나 이거 타봐야 되겠다.
어, 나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난 이거, 난 이거.
뭐라, 뭐라! 와!
부릉부릉!
티엔티를 터트린다고 전부 다 터지는 건 아니야. 그리고 멋진 자동차가 나오는 게 있어.
예! 어.
오오오오.
어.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어, 다른, 다른 티엔티도 궁금하다. 멋진 자동차가 생겼어요. 어, 쪼꼬, 쪼꼬 되게 잘 어울리는데?
그치?
어, 운전 잘하는 건가요?
아니야.
<laughs> 이번에도 뭔가, 어, 뭔가, 뭐지 이거?
<laughs> 그건 뭐야?
뭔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
어, 신기하게 생겼다.
어디?
어, 너무 싫어.
뻥!
오빠 이거 뭐야?
로봇이 나왔어요. 로봇. 이거 로봇이잖아, 로봇. 나 탈 수 있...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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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탔어, 탔어! 탔어.
오빠!
로봇이 나왔어.
오빠 그거 티엔티 한 개밖에 없어.
우와, 아니야, 아니야. 티엔티 많아.
나, 나, 나도, 나도, 나도 타고 싶어.
이것도, 이것도 더 터트려 볼게. 이렇게. 뭐가 나오지? 다른 게 나오나? 와!
와, 이거 더 멋있다.
와! 더 멋있는 게 나왔다. 더 멋있는 거 나왔다. 더 멋있는 거. 자, 그럼 또 터트려봐. 또 터트려봐.
어, 나 이거 타, 타, 타.
또 터트려.
우와, 우와!
이것도 또 터트리고, 와! 또 터트리고, 종류가 되게 많잖아, 로봇도.
우와, 오빠 나 봐.
이거 또 터지고, 어, 이거 쪼꼬랑 똑같은 거다. 이게 다른 건가 보다. 어떠냐, 쪼꼬?
우와!
와, 멋있다!
어, 이거 엄청 멋있다.
엄청 멋있는데, <laughs> 쪼꼬랑 탁주랑. 우와, 멋있다, 멋있다. 쪼꼬야, 자동차도 주고, 로봇도 주고, 엄청난데, 이거 티엔티?
우와, 이거 엄청나다.
그 다음은 무지개 티엔티래.
와.
어, 이것도 엄청날 것 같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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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까? 뭘까? 뭘까?
엄청 신나고 재밌는 꿈이었어.
어.
아, 이거 무지개 양이야, 쪼꼬야. 그냥 양이 아니고 색이 계속 바뀌잖아.
우와. 우와.
신기하지, 신기하지?
우와, 신기해.
쪼꼬야, 우리 티엔티라고 해서 뻥뻥 터지는 무서운 꿈이 아니고 엄청 신나고 재미난 꿈을 꾸고 있는 것 같은데요.
우와, 신나다, 신나다. 또 해봐.
그 다음은 꽃 티엔티래, 꽃.
꽃?
꽃 티엔티 뭘까?
뭐지?
꽃이 나오나? 꽃이, 어, 어, 어!
우와!
꽃이 엄청 예쁘게 나오네.
우와, 우와, 우와!
쪼꼬야, 널 위해 준비했어. <laughs> 아, 꽃 종류는 하나인가?
우와!
꽃, 꽃.
어, 하나인가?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꽃 종류 하나 아니네. 오!
오, 빨간 꽃, 노란 꽃.
쪼꼬 맘에 드나요?
마음에 듭니다.
어, 뭐 엄청나잖아. 로봇도 멋있고 자동차도 멋있고. 그럼 다른 티엔티도 터트려보자.
좋아.
요거, 요거, 요거.
어떤 거, 어떤 거, 어떤 거?
어, 요번에는 좀 불안한데?
왜?
어, 몬스터 티엔티 이런 게 있는데?
어.
<laughs> 일단은 돌 티엔티부터 터트려 볼게요.
어.
돌 티엔티는 뭘까요?
뭐지?
돌, 호, 요번에 좀 불안하니까 뒤로.
우와, 뭐야? 오, 깜짝이야.
어어어어! 이거 뭐야?
와, 돌이다.
어, 잠깐만. 그러고 보니까 쪼꼬야, 꿈이라서 그런지 내가 아무것도 가진 게 없었네?
어, 나도 아무것, 어, 아무것도 없네.
곡괭이도 없네? 헛, 헛, 헛. 이 안에 뭐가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야, 야, 야.
그럼 나는 몬스터 티엔티도 터트려 볼래.
좋아.
몬스터 티엔티는 어, 불안한데요, 이건?
어, creeper 모양이다. 어, creeper만 나오는 거 아니겠지?
이제, 이제 슬슬 불안한 게 나올 것 같은 느낌.
<laughs> 아, 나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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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오! 아, 네! 안 돼!
와!
거인, 거인 몬스터다! 어, 로봇 공격한다. 안 돼! 우리 로봇이야! 저리가! 아, 안 돼!
오빠, 오빠, creeper 있어!
아이고!
어.
어! 번개 맞은. 잠깐만. 안 돼, 우리 로봇. 로봇 타, 로봇 타!
로보타, 로보타.
로봇 타!
로보타.
덤벼라! 덤벼라, 어디 가냐? 어디 가냐? 아, 보이질 않는다.
어.
아, 조금 해가지고. 되게 큰 몬스터인데 우리한테 조그마네?
<laughs> 받아라, 받아라, 받아라!
덤벼라! 보자! 오케이! 어, 안 쓰러뜨렸나? 쓰러뜨린 줄 알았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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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덤벼라, 덤벼! 아, 로봇이 공격 능력이 없나봐. 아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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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티엔티, 다른 티엔티를 터트려 봐야 되겠어, 빨리.
오빠.
그럼 여기 몬스터 옆에다가 파이어, 불 티엔티야, 불 티엔티.
어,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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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거 좀 위험할 것 같은데, 불 티엔티라고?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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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우와!
정말 불이 나타나네요. 어, 불 티엔티는 위험한 게 맞았어.
어,
쪼꼬야, 그 다음 티엔티가 더 위험할 것 같아.
어, 그래? 여기, 여기다 터뜨릴까, 오빠?
이거 방사능 티엔티야, 방사능.
여기, 거기다, 어, 여기다, 거기다 터뜨리다.
여, 여기서 쪼꼬야, 멀리 가, 멀리 가, 멀리 가, 위험할 것 같아. 자, 여기다 터트립니다.
거기 좀비 있어.
갑니다. 아차! 오차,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와!
와! 나 도망갔는데도 안 됐어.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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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오빠, 어, 오, 어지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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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지러워.
어, 쪼꼬야, 괜찮아?
아니, 오빠, 나 어지러워.
나, 나 도망갔는데도 안 됐는데요?
어, 오빠, 나, 나,
어, 뭐야. 이만큼이나 터져버렸어?
나 반 칸 남았어.
어, <laughs> 어떻게 살았네?
<laughs>
쪼꼬야, 역시 티엔티는 재밌는 것만 있는 게 아니었어.
어, 나 오빠한테 어떻게 가지?
위험한 게 잔뜩 있는 것 같은데?
그러네.
어, 이번에는 그냥 티엔티야.
그냥 티엔티?
자, 우리 로봇이 다 터진 거예요?
어, 로봇과 좀비가 다 갈.
이럴 수가. 아, 나, 나, 나 떨어졌어.
오빠! 오빠! 떨어지면 안 돼.
나 떨어졌어요. 살려줘요. 살려줘, 살려줘. 티엔티를 설치해서 올라가야 되겠다.
어, 그래.
헛, 헛.
어.
이거는 우리가 아는 일반 티엔티 같아.
어.
어디, 도도도도도도.
거기 밑에다 다 설치했으니까 다 터지겠죠.
뻐, 오!
<laughs>
오케이. <laughs> 그냥 일반 티엔티는 역시 그렇게 엄청나게 터지는 건 아닌 것 같고요.
좋아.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어, 요 정도.
그 다음이 다섯 배 티엔티야.
어? 다섯 배 티엔티?
다섯 배나 더 터지나 봐.
어, 맞아, 맞아, 맞아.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자! 아!
<laughs> 어, 어, 오빠.
<laughs> 아니, 아니, 다섯 배만 돼도 도망을 못 가는데요?
<laughs> 오빠, 우리 도망 못 가는데요.
다섯 배만 돼도. 그 다음은 열 배인데?
어, 어, 어떻게 도망가지?
도망갈 수 있을까? 열 배 티엔티? 어, 우리 자동차 다 터지겠다. 난 설치하고 도망갑니다.
오빠, 우리 집도 터지고 있어요.
설치하고 도망간다!
나 뒤로 도망갔다! 우와!
아!
오빠.
잠깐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오, 오빠?
어떻게 된 거야?
어.
잠깐, 우리, 왜 우리 <laughs> 집이, 집이 엉망이 됐는데?
아, 집이. 어, 오빠 조심해, 조심해.
아, 이번에 그럼 이쪽에다 터뜨려야 되겠다. 이번에는 스물다섯 배거든. 어, 스물다섯 배? 스물다섯, 여기다가 설치해볼까?
거기다 설치해. 도망가야 돼.
오케이, 갑니다, 갑니다. 도망갈 준비하시고요.
나 이미 도망가시오, 오빠.
훗! 데려가다! 도망가다! 아!
<laughs>
<laughs> 이게 뭐야?
어, 집게리아도 없어지고.
<laughs> 없어졌네.
어, 저, 어?
쪼꼬야, 오십 배 티엔티도 남았어.
오십 배 티엔티?
오십 배 티엔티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지?
어, 우리 여기 미니언즈 있는 데다 해볼까?
오케이, 여기다가, 여기다, 여기다 해보자.
<laughs> 좋아.
오십 배 티엔티.
나, 나 도망갈 준비하고 있어.
준비됐나요? 나도 도안, 도망갈 준비하고 이쪽으로 달려갑니다.
하나, 셋.
둘, 셋. 보자! 들어가!
도망가, 도망가!
들어가자! 데려가! 데려가! 데려가!
우와!
오빠.
<laughs> 우리 탁주의 숲이 우와, 다 날라갔어.
엄청나.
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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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쪼꼬야, 티엔티는 엄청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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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한 거였어요.
어. 오빠, 이거 너무 많은데요. <laughs>
어, 쪼꼬 간다.
어. 오빠, <laughs> 잠깐만.
난 어차피 어차피 도망가도 못 살아.
<laughs> 와!
아!
어.
오! 오, 나 살았어.
오빠 어떻게 살았어?
오, 도망을 안 갔더니 살았어.
<laughs> 어.
근데 <laughs> 근데 여기 여기 어떻게 해, 여기?
도망을 안 갔어야 되는 거였나?
쪼꼬야!
오빠!
여기서 <laughs> 어떻게 나가지?
오빠, 티엔티를 설치해.
어, 어, 어. <laughs> 어, 어.
<laughs>
가자!
어, 와!
나가자!
어.
콜콜콜.
콜콜.
콜콜콜. 아침이다!
아침이다!
오, 탕냥아!
어, 춘향이 안녕.
쪼꼬야!
오빠!
와, 역시 꿈이었네.
어, 엄청 재밌는 꿈이었어.
어, 쪼꼬 신났어요?
네, 신났습니다.
난 마지막에 좀 무서웠어요.
<laughs>
<laughs> 그래도 신나는 꿈을 꿨네.
어, 엄청 신났어.
탁주 쪼꼬와 함께하는 탁주의 숲, 다음에도 신나고 재미난 일을 겪어보도록 해요.
또 꾸고 싶다.
오케이, 그럼 안녕.
안녕.